에너지가 넘치네요.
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유, 군, 군인분들도 오시고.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자리를 잘 지켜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예,
네, 약간 궂은 날씨인데요.
네.
이 궂은 날씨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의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아, 사실 무대 밑에서 우리 진영 씨 무대 할 때 사실 조금 놀랬거든요.
뜨겁습니다. 예. 네. 네.
어떤 분들이 와 계시길래 저렇게 떼창을 열심히 하시지 했는데
아.
네.
<laughs> 정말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이 한 마음으로 공연을 즐겨주고 계시는 것 같고요.
예.
네.
아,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그 흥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네.
네.
공연을 해야 할 텐데요.
예.
어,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그 제가 나만은을 다 따라하시길래 우리 노래를 어떻게 아시지 했더니 뒤에 가사가 나오고 있었더라고요.
네.
아,
좋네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 곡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
예.
네.
아, 코요태 만남이란 곡인데요.
맞습니다.
아, 여러분 만남 좋아하시죠?
왜, 왜?
네, 시작!
아, 우리 또 고인분들도 그때 어렸어가지고
네.
그치, 너무 어렸죠.
너무 어려서 모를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만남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 순정 후속곡으로 나온 노래거든요.
음.
아, 예. 왜요?
이천 년 넘어가죠?
어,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럼요.
괜찮아요?
네.
오늘 알아가면 되죠?
아, 옛날에 군인 아저씨였는데 이제는 군인 어린이, 어린이로.
네, 동생들이죠.
네.
네, 저희한테는 동생들이죠.
네.
아유, 좋습니다.
네, 동생들. 자, 그러면 만남은 어떤 노래냐면요.
네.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얼굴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어, 그걸 많이 아시네요. 네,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뒤에 가사가 나와요.
아, 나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불러볼까요? 음악 불러주신 것 같아요.
주세요. 맞습니다. 아.
에너지가 엄청나죠.
네.
지금 앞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아예 일어나서 계속 춤을 추고 계세요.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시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즐길 수 있을 때 즐긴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그럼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씩 저희랑 이제 편안해지셨나요?
아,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준비한 곡이 이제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맞습니다.
아쉬우시죠?
아쉬우세요?
네, 저희가 그러면 마지막 곡을 하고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뭘 외치셔야 되는지 아시죠?
아.
아, 그러니까 아시죠? 네.
아, 그래요. 여기까지
네, 오늘은 별, 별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왜냐면 앞에 진영이 할 때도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마지막 인사는 그래도 해야죠.
그렇죠.
네.
네.
아, 여러분들 이렇게 또 어, 만나 뵙게 돼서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아, 여러분들 비 오시는데 어,
비가 오죠.
예.
네.
옷이 너무 존칭을 하진 않아도 되죠.
자, 비가 오는데 여기 오셔서 예, 이걸
비한테는 이제 예,
네.
합쳐졌어요.
비가 그러니까 비가 오는데도 여기에 와주셔서를
예, 예,
맞아, 맞아, 맞아요.
합친 거.
합쳤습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꼭 오늘 이렇게 즐겁게 정말, 아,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빽가
네.
예.
씨.
어, 원래 그 맑은 날보다 또 이렇게 비 오는 날이 더 또 이렇게 오늘 기억이 남을 것 같지 않나요? 네, 오늘 저도 저희도 여러분들과의 만남이 오늘 많이 기억날 것 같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맞아요.
<laughs> 네.
예.
네.
오늘이 오토랜드 광명 페스티벌이었어요.
네.
네.
아, 저희가 이제 벌써 활동을 한 지 이십오 년이 됐거든요.
네.
음.
아, 예, 어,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제 제가 열여덟 살 때 데뷔를 해서, 아, 예, 나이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금방 갔어요. 예, 고등학생이었어요.
계산하지 마시고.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이십오 년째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 공연을 할 때마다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 에너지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들께 좋은 기운을 저희가 얻어가는 것 같아서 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아, 오늘 있었던 모든 일들이 저희 코요태 이십오 년에 있었던 그 역사의 한순간에 꼭 기억되지 않을까라는
음.
네. 아,
생각이 들고 다음에 또 만나면 우리 그때 거기서 만났었어요.
어, 네.
꼭 이렇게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제 뒤에 선배님도 기다리고 계시고
네.
네.
하니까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요.
네.
비몽이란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네, 비몽.
네. 근데 여러분들 저희랑 함께 그, 그 합,
해주실 게 있죠?
네, 간단합니다.
예, 자, 저희가 무대에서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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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면, 어, 쏴요, 쏴.
어, 맞아요. 자, 쏴요, 쏴.
헤이, 예, 쏴. 자, 근데 율동이 있습니다. 자, 총 만들고요.
자, 다 같이 손.
손으로. 총 만들고 하늘을 향해서 쏴! 만 하시면 돼요.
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어, 오늘 목소리 엄청 클 것 같아요, 여기.
어렵지 않죠? 자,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엄청 크게.
하나, 둘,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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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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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
아, 역시 다르네요.
네.
한 1시간 공연에도 안 지치겠다.
네.
<laughs> 대단하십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저희는 여러분과 맞춰놓은 그게 있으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하, 야, 그 어느 때보다 앵콜 소리가 컸습니다.
아, 야, 앵콜이 나왔네요. 네, 아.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네, 에너지가.
예, 저희 조금 뻔뻔하죠?
<laughs> 네.
<laughs> 하지만 가수라면 누구나 듣고 싶어하는 말이죠.
아, 그럼요. 네.
그렇지요.
자, 이제 마지막 곡 한 곡은 정말 미친 듯이 놀아 제낄 노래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순정이라는 곡인데요. 아, 네, 여러분.
안, 이걸 안 했잖아요.
아, 잠시만요.
네.
네.
뭐라고요?
예.
아, 우리의 꿈.
아, 또 우리의 꿈.
김, 김종민 씨 조금만 해줘요.
네, 해줘요.
자, 조금만. 조금만 해줘.
왜냐면 또 우리 그님, 예.
왜냐면 이제 너무 좋아해, 이분들이.
맞아.
어렸을 때부터 그,
지금 핸드폰 한 번도 안 들고 있다가 지금 핸드폰을 다 꺼냈잖아요.
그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생각을 좀 하시면서 그 어렸을 때 만화보던 그 어린, 어?
담겠다는 거예요. 뭐, 그냥 해!
아, 알겠습니다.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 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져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아,
네.
아, 좋네요.
네.
네.
예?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아, 예.
네, 네.
좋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셔서
네, 네.
네.
앵콜 전에 우리의 꿈을 부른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조금 앞에
음.
예,
부르려고 하는데, 자,
네.
맞습니다.
앵콜도 불렀으니 마지막 곡은 어떻게? 더 열심히 놀아 제끼셔야겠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순정 남았는데요.
네.
자, 저희가 순정을 항상 마지막 곡으로 하는데 이게 한 삼 분가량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앉아서 즐기실까요?
맞습니다.
일어나 보실까요?
좋습니다.
한번 일어나 볼게요.
자,
좋습니다.
심지어 지금 저기 원래 일어나 계셨던 분들은 더 좋아하는 거야.
네.
네.
아,
예,
자,
좋습니다.
좋아요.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계신 분들 잠깐만 일어나 볼게요.
다 제자리에서만 일어나셔서
네.
네, 충분히 제자리에서 즐겨주실 수 있고 지금 안전관리를 해주시는 분들이 걱정을 하시지 않게 제자리에서
어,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비, 이 비가 오기, 어, 비가 오는데 이 비가 빈지 땀인지 모를 정도로 여러분들
미친 듯이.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어차피 저희 무대 끝나면 이 뒷무대는 계속 일어나서 뛰셔야 될 거예요.
아, 신나게 뛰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미리 워밍업 한다 생각하시고 저희
좋습니다.
네.
순정 함께 불러드리고 인사 드려도
네.
드리겠습니다.
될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